하워드 파리의 만화집에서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먼 옛날에 네 사람이 살았다. 그들의 이름은 각각 모두가, 누군가, 누구나, 아무도였다. 중요한 일이 생겨 모두가 그 일을 하도록 요청받았다. 누군가 하리라고 모두가 확신했다. 그러나 아무도 하지 않았다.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모두가 생각했지만 모두가 하지 않으리라고 아무도 생각지 못했다. 모두가 누군가를 꾸짖었고 누구나 앞장서서 할 수 있는 일을 아무도 하지 않은 채 끝났다. 최근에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아직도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두고 이 네 사람이 다투고 있다고 한다. 예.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네 사람의 이름들 중 하나를 들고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들 모두는 누군가이고 그 누구나의 아무도가 바로 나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진리는 그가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있는데 왜 내가 해? 누군가 할 텐데 왜 하필 나야? 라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나가 나이고 그 아무도가 바로 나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누군가, 누구나, 아무도가 바로 나인 것을 깨닫는 사람을 하나님은 교회에서 찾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관학교 주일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 부르심에 어떻게 우리가 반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더 이렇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당신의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직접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구약에는 그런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 반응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사야입니다. 이사야의 이름의 뜻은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름이 뭐라고요? 이사야. <laughs> 네. 이사야는 BC 760년경에 예루살렘에서 출생했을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아모스의 아들로 나오고요. 귀족 출신이었고 예루살렘 중심의 사역을 했습니다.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왕, 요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나중에 므낫세 왕 때 그 톱으로 몸이 둘로 갈라져서 죽게 되는, 순교했다고 이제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당시 앗수르의 정복 전쟁에 이스라엘도 영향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북이스라엘이 722년, BC 722년에 망하게 되죠. 이런 시대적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시고 이사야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고 선지자로서의 그 사역을 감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가 선지자로서 감당해야 되는 시대적 상황이 어떠했는가 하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그 뒤에 9절부터 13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9절부터 10절 다시 한번 먼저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아멘. 여호와께서 말씀하세요. 가서 이 백성에게 말하라. 그런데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들의 백성에게 가서 너희는 듣고 마음을 둔하게 해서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해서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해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라고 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요, 어떻게 보면 이사야 보고 마음을 둔하게 하고 정말 귀를 막히게 하고 눈을 감게 하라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당시의 상황을 역설적으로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즉 이사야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해도 이들은 듣기는 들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겁니다. 보기는 보아도 이게 뭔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야가 아무리 가서 좋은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 해도 이들이 깨닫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한다는 어떤 상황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한테 어떤 의미로 이야기하시냐면, 네가 아무리 가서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한다 해도 아무 소득도 얻지 못할 거야. 결과는 절망적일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당시의 상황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지 않으십니까? 얼마나 타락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만 결코 사람들이 듣지 않고요, 깨닫지도 못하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사야가 아무리 잘해도 사람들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진짜 고침 받으면 안 돼, 그렇게 안 되게끔 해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만큼 아무리 얘기해도 돌아와서 고침을 받는 사람이 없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치 않은 백성들 내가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는 어떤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11절부터 13절도 한번 보실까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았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사야가 물어보죠. 그럼 어느 때까지입니까? 주님이 대답해 주십니다. 성읍이 황폐해질 때까지, 주민이 없어질 때까지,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토지가 황폐해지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옮겨지게 될 때까지, 10분의 1이 남아있을지라도 이것이 황폐하게 될 때까지 이렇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냥 거의 다 망할 때까지, 망하고 없어질 때까지 계속 이 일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이 당시의 상황이 여러분 한번 이렇게 느껴지십니까? 하나님 말씀 선포되어지고 하나님 직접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전혀 돌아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10분의 1이 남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돌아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가고 황폐해지고 나라가 없어짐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돌아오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왜 이 상황을 이야기해 드리냐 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는 당시 시대가 이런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사람들이 듣지 않습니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못 들은 척하거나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요, 전혀 살지 않는 시대입니다. 엄청난 타락으로 예전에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타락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선지자가 가서 전하면 돌아올 사람이 없을 정도의 상황입니다. 이때 이사야는 소명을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시대가 비슷한 것 같지 않으세요? 아무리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보기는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청소년의 복음화율이 3%라고 말씀드렸죠. 거의 안 전해지는 겁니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런 악조건 속에서 이런 말씀들을 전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누가 갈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안 가려고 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하면서 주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반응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저것 따져보고 부르심에 응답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의 부르심이 나의 마음을 울린다면 그저 순종하여 자발적으로 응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 바라보고 이것저것 따지고 그래 할만하구나, 구세군 사관 할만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소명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반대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비록 최악의 조건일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 소명에, 부르심에 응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이사야 6장 1절에서 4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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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예. 여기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는 스랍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섯 날개를 가지고 두 날개는 눈을 가리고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는 발을 가립니다. 굉장히 겸손한 모습이죠. 그리고 두 날개로 나르면서 어떻게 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세 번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찬양에 하나님이 그 성전에 임재하시는 거예요. 연기로 충만했다 그랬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현현을 묘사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나라, 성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이걸 보면서 이사야가 어떻게 한 거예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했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세상을 보면 누가 나가서 전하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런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에 우리가 소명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몰라요. 근데 축구나 이런 야구 경기 보시면 거기에서 이제 선발 출전하는 선수들도 있지만 늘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후보 선수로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 선수들은요, 뭐만 기다릴 것 같으세요? 감독이 그 이름 부를 때, 양승우 너 준비해! 요럴 때만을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짜 이 경기 끝날 때까지 한 번도 안 부르고 끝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름을 딱 불렀을 때 어떻게 해요? 열심히 또 막 <laughs> 준비해가지고 딱 나갑니다. 얼마나 기뻐하며 나가는지. 이런 그 경기 중에 그 후보 선수를 부른다는 것은 그 후보 선수를 정말 인정한다는 마음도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 후보 선수를 내가 잊지 않고 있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부르실 때 하나님 여러분 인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영광입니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는, 하나님이 찾으실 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것도 따지지 마시고, 예, 묻지 말고 <laughs> 따지지 마시고, 재지 마시고, 이것저것 재지 마시고, 주님이 부르시면 어떻게 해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소서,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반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소명에 대한 우리의 자세입니다. 주님, 저 사람 보내세요. 다른 사람 보내주세요. 이게 아니라 뭐요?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는 게 진짜 소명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한 젊은이가 구세군 창립자 윌리엄 부스를 찾아왔어요. 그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습니다. 지친 기색이 역력했어요. 부스에게 말합니다. 대장님, 저는 앞으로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부스 대장이 그 청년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말해줬습니다. 뭐라고? 정말 자네 한 번도 부르심을 받아본 적이 없어? 이렇게 부스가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계속 흥분한 상태로 윌리엄 부스가 떨리면서 이야기해 줍니다. 자네는 정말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신 말씀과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읽어보지 못했는가 라고 젊은이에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젊은이가 아무 말도 못했다는 거예요. 고든 맥도날드는 자신의 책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에서 인생은 두 유형의 사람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부류의 사람은요, 쫓기며 사는 사람들이고 또 한 부류의 사람은 부름받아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류의 사람의 차이점이 뭐냐면, 한 부류는 쫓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두려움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한 부류, 부름을 받아 사는 사람은 영광스럽게 산다는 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할 때 비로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르심과 그에 대한 응답은 선택과 집중이라는 인간관계에서 놓칠 수 없는 소중한 삶의 가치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부르심에 응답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데 계속해서 부르시고 계신 거예요. 근데 무엇 때문에 부르실까요?
이사야 왜 부르셨습니까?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고 하셨죠? 우리를 위하여 나를 대신해서 세상에서 무엇하기를 원하셨습니까? 그것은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 죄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영혼들을 구원하고자 고침받게 하고 회복하게 하는 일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영혼 구원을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구세군 군복의 두 개, 이 S자 여러분 기억나시죠? 무슨 의미입니까? Salt and sugar입니까? <laughs> Save to? 네, save입니다. 네, 구원받았으니 남을 구원시켜라 라는 뜻입니다. 부모가 먼저 구원을 받아야 자녀도 구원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먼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는 한 사람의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중요한 것입니다. 히틀러 한 사람 때문에 독일과 유대인들, 그 유럽 전체가 어려움을 겪었죠. 그러나 웨슬리 같은 영적인 지도자 한 사람으로 인해서 영국이 살아났습니다. 베드로도요, 예수님께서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갔죠. 여러분, 우리가 더욱 깊은 신앙의 세계를 체험하려면 주님이 인도하시고 부르실 때 반응해야 합니다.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따라갔을 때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뭐냐면 깊은 신앙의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베드로가요, 그렇게 고기 잡고 큰 그물 다 찢어질 정도로 고기 잡고 그래서 풍성하게 얻어서, 아, 됐다, 여기까지. 예, 주님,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예. 거기까지만 하고 주님이 따라오라고 했을 때 안 따라갔다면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베드로는요, 더 이상 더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들을 바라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을 것이고요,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도 경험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왜 여러분을 자꾸 부르시냐면 깊은 신앙의 세계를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관으로 부르시면 사관의 길을 한번 가보시는 거예요. 부교로 부르시면, 정교로 부르시면 그 길을 한번 가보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응답하실 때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신앙을 더 깊은 곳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비록 지금은 힘들게 느껴지고 여러분 이게 굉장히 부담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주님 앞에 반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던 한 자매가 있었어요. 그러던 그녀에게 여러 가지 좀 힘든 상황이 생기자 그녀는 자신이 지고 있었던 십자가가 너무 무겁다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꿈속에서 주님이 만나주셔서 그 십자가를 어떻게 하냐면 줄여주셨어요. 작게 해주셨어요. 이제 손에 들고 다닐 정도로 작아졌어요, 십자가가. 맨날 힘들게 갖고 다니다가 작아졌어요. 그래서 아, 룰루랄라 하면서 이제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느 지점에 가니까 낭떠러지가 있는 거예요. 도저히 건너갈 수 없는 낭떠러지가 크게 있는 거죠. 근데 건너갈 수가 없는데 가만히 있었더니 뒤에서 끙끙대면서 그 큰 십자가를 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 큰 십자가를, 그 무거운 십자가를 어떻게 해요? 턱 하고 내려놓고 그 계곡을, 낭떠러지를 넘어가는 거죠. 근데 나의 십자가, 그녀가 이게 보면서 이거 어떻게 해요, 이제. 예. 그래서 잠에서 깨면서 이제 깨달은 거예요. 아, 아무리 무겁고 힘들더라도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야 되는구나. 예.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이 때로는 무겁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내가 감당하기 힘들어서 주님께 줄여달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 묵묵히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은요, 나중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며 따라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